강 따라 펼쳐진 멋진 자연과 저마다의 개성이 모인 광주 광산구.
기차 타고 내리자마자 만나는요, 바로 광주 송정역 아니겠어요? 멀리 가지 말고 이 광주 송정역 근처에서 숨은 광산구의 보석 같은 곳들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저랑 광산구에서 놀아보실래요?
여러분, 송정역에서 오 분만 걸으면 이런 동화마을이 있었다는 거 아셨나요?
와, 광주 송정역 정말 가까이에 이 꼬부랑길이 조성되어 있는데, 아니 굉장히 아기자기하거든요. 소개 좀 해주세요.
여기가 지금 굉장히 원도심이면서 노년층들이 많이 사세요. 음. 동네에서 아이들이 웃는 그런 동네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어, 그렇게 진행이 됐고요.
음.
실질적으로 이걸 조성해 놓으니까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 견학을 많이 옵니다.
오. 아이들이 놀러 오면서 마을에 생기가 생겼습니다. 알록달록한 작품들을 보고 있으니 야, 저절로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아니, 굉장히 수준 있어요. 예, 아니, 대단한 작가님들이 함께 하신 것 같아요.
네. 어, 작가 구성은 삼십칠 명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저는 여러 가지 그 전공별 그리고 성별 음. 아주 다양하게 구성을 했고요.
네.
그러니까 작품수로 말해서 한 오십여 점 정도 생각하시.
우와.
발길 닿는 곳마다 이야기가 가득.
우와.
평범했던 마을에 예술이 더해지면서 주민들도 전부 다 살기 좋아졌다고 합니다.
야, 이 꼬부랑 마을은 벤치부터가 남다릅니다. 근데 진짜 원래 쓰레기가 수북했던 곳인데 이런 멋진 작품을 설치함으로써 쓰레기가 싹 다 사라졌대요. 와! Have a good day.
포토존에선 사진을 찍어주는 게 예의죠. 배경이 좋으니 막 찍어도 인생샷. 어때요? 저 잘 나왔나요? 벽화마을을 구경하고 다음으로 찾은 곳은 송산근린공원.
오! 아니, 여러분, 광주에 섬이 있대요, 글쎄. 아니, 광주에 바다도 없는데 어떻게 섬이 있는 거야? 진짜 섬 맞아? 가짜 아니야? 제가 확인해봐야겠어요.
황룡강 물살로 옮겨진 흙이 오랜 시간 쌓여 이렇게 커다란 섬을 만들었는데요. 광주에서 섬을 만나니까 완전 딴 세상에 온 기분이더라고요.
와, 그늘이 좋은 곳입니다. 아니, 먼저 여기 소개 좀 해주세요.
광산구의 생태 문화 예술 탐방로 삼십리 길이라는 곳인데요. 이곳 송산 근린공원에서부터 시작해서 황령 친수공원을 거쳐서 장로습지까지 이어지는 그런 명품 삼십리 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야, 명품 삼십 리길. 야, 그러면 즐길 만한 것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아, 그럼요. 계절마다 바뀌는 뭐 벚꽃, 음. 유채꽃, 수국, 뭐 계절별 벚꽃들이 다양하고 또 물억새를 비롯한 자연 풍광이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
진짜 쉼터 역할 제대로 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조성 중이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어느 정도나 조성이 된 거예요?
어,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진행될 예정인데, 어, 현재는 꽃길 조성과 숲길 조성 등을 마쳤고 음. 또 이번 주변에 있는 자전거 도로 연결이라든지 그런 걸을 수 있는 데크길 같은 걸 또 추가적으로 조성할 예정이 있습니다.
요즘 자연에서 쉬엄쉬엄 시간 보내는 분 많으시잖아요. 걸음마다 광산을 누리는 삼십리길. 계절을 만나며 누구나 걷고 싶은 길이 되겠죠? 여름을 알리는 수국을 따라 명품 삼십리길 함께 즐겨볼까요? 공원 안엔 이렇게 피크닉 명소도 있는데요. 이런 날씨에 돗자리 안 펴면 반칙이잖아요.
야, 이 나무 그늘 밑에서 쉬니까 이 서늘한 바람에 이 무더운 여름도 잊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명품이 괜히 명품이 아니었네요. 야, 이 여름에는 이 명품 삼십 리길 걸으며 자연도 만끽하고 이렇게 피크닉도 즐겨보시는 거 어떠세요? 진짜 힐링돼요.
멀리 가지 않아도 이렇게 명품 삼십리길 안에 있으니까 기분 전환도 되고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야, 무더위를 잊게 만드는 이 명품 삼십 리길의 피크닉 정말 힐링 그 자체였습니다. 아, 이 피크닉 이만큼 즐겼으면 다 즐긴 것 같은데 어떻게 또 멋진 광산구의 다른 포인트로 넘어가 볼까요?
광산구도 식후경이라고 했던가요?
예, 광산구에서 어 이제 위생적으로 이제 덜어먹기, 이제 수저 관리가 잘 된 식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선정되고 난 뒤에 이제 광산구에서도 지원 물품도 많이 받아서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 먼저 만나볼까요?
네, 저희 가게 스테이크 소스는 이제 살짝 이제 매콤해서 이제 스테이크 덮밥 드실 때 조금 느끼함을 잡아줄 수 있도록 소스를 만들었습니다.
화끈한 불맛에 신선한 재료. 이건 뭐 안 먹어봐도 맛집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광산 안심식당. 아, 우선 뭐 위생과 청결만큼은 믿고 먹을 수 있겠고, 그렇다면 맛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지 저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근데 이 덮밥 좀 봐봐. 야, 안심식당이라 그런가? 뭐 이렇게 수북히 쌓아 올리셨대? 제대로 덮으셨네 아주. 야, 토시살 크게 한 덩이 착 올라간 이 덮밥 어떻게 내 입으로 들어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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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삭아삭 씹히는 또 이 야채들의 향연이 식감도 살려주고 맛도 좋고 고기의 부드러움에 와! 진짜 맛있다.
한 입, 두 입 먹다 보면 어느새 한 그릇 뚝딱.
섞어.
연어덮밥은 신선함이 생명이라 한정 판매를 하는데요. 위생은 기본, 맛과 정성을 더한 진정한 맛집이랍니다.
야, 어쩜 이렇게 고소하면서도 부드러우면서도 맛있는 거지? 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와, 제대로 덮었다. 좋은 걸로 덮었다. 안심할 만하다.
명품길을 따라 걷다 보면 장록습지에 닿는데요.
우와, 오! 쇠백로, 쇠오리. 귀여워. 야, 신기하다. 아니, 생태 체험하러 멀리 갈 필요 없네. 명품길에 다 있는데요, 다? 이 친구들 다 있어요. 어, 망원경이다.
우리나라 도심 속 습지 중에선 처음으로 국가 습지 보호구역으로 지정됐습니다.
어, 그곳 안에는 팔백이십구 종의 뭐 수달과 물새를 비롯한 다양한 동식물이 서식을 하고 있는 곳이고요. 황룡강길을 따라서 걷다 보시면 자연 속에 숨쉬는 생생한 그런 생태 탐방이 가능한 구간입니다.
육십 년 이상 자연적인 지형을 유지한 장록습지, 기후 위기 시대 자연과 공존하는 법을 알려주는 공간입니다.
이런 송산 근린공원을 보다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송산선 프로젝트, 또 어등산 주변의 미륵길을 같이 연계해서 하는 조성사업, 이런 것들을 모두 다 포함해가지고 여러분이 방문하기 좋고 또 관광객들이 오기 좋은 그런 명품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의주에 있는 분들이 왔을 때 네. 송정역에서 내리면 조금만 걸어오면 이런 자연을 즐길 수 있는 곳도 많고 또 시외로 나가서 또 다른 거 구경할 때도 있고 음식도 참 맛있는 곳이 많아요.
광산구가 여유롭고 쾌적한 동네로 인식됐으면 좋겠습니다.
싱그러움이 반짝이는 여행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푸른 자연이 반기는 힐링 일 번지. 광주 광산구로 지금 떠나보시는 거 어떠세요?